아야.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급하게 라방을 켰어요, 지금. 급하게 라방을 킨 이유가 어, 아, 오늘 저, 그, 뭐야, 뭐야, 뭐야. 오늘 촬영이 있어가지고 잠시 촬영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같으면 지금 후딱 샤워하고 이불 뒤집어 쓰고 도롱이 모드로 돌아가서 잠을 자야 되는데 지금 제가 급하게 라방을 킨 이유가 있어요. 제가 생일 때, 생일 때 받은 손편지와 선물들, 갖가지 선물들을 이거를 지금 제가 이제 늦게 받아가지고 안 킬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고마워가지고. 여기 보니까 막 고, 고삼, 고삼 친구도 한 번도 손편지 써본 적 없는데 저한테 써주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고마워서 여기 또 해외 팬분들이 써주신 편지, 글귀들 막 이런 거 너무 고마워가지고 제가 라방을 안 킬 수가 없었어요. 진짜 <laughs> 제가 이 팔월, 제가 팔월 삼십일일이 생일이었지만 왜 이렇게 늦게 받게 되었냐면, 어, 우선 그 회사를 제가 이렇게 자주 안 가다 보니까 뭐지? 일정이 있지 않는 한, 일정이 있어도 회사를 잘 안 가는데, 어, 일단 사는 곳이랑 지금 너무 멀어서 잘 못 갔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선물을 이제야 확인을 했네요. 정말 다들 감사합니다. 이 수많은 편지들 <laughs> 이제 받았어요. 미안해요. 아이고, 아이고, 진짜 선물도 너무 고마워요. 이거랑 세상에 이거 스티커도 있어. <laughs> 얘 뭐야? <laughs> 나 이제 왔어. <laughs> 아니요, 여기 지금 제 자취방이에요. 제로바! 대호야? 아우. 아우, 제로 마려워. 아우, 제로 보고 싶다. 세상에. 그래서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 너무 감사합니다. 손편지 써주신 분들과 또 이렇게 이벤트를 열게끔 또 이렇게 어, 이런 이벤트를 또 만들어 주신 네, 하연나라님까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를 보여주진 못하겠어요. 아무래도 편지니까. 어, 그레이스 이분은 성함 안 써주셨고 또 아무튼 어, 베트남 팬분들이 응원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아, 정말 제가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네요. 정말. 아직 이제 막 시작해서 발돋움을 하나하나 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글씨가 악필인데 그래도 잘 봐주세요. 아! 정훈이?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맞나? <laughs> 아니, 아, 너무 고마워요. 우리 고삼 학생이 편지도 써주고 그래가지고. 맞아요? 정훈이 맞아요? 정훈이 고마워요. 고삼, 고삼이었다면 수능도 받겠네, 이번에. 수능 고생 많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아, 이건 편지봉투고. 요거, 요거, 요거는, 아니, 제가 다시 넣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또 요거, 막, 수많은 편지들과, 이것도 다시 제가 넣어놨어요. 이거는 편지봉투, 수많은, 여기 또 편지 이거 뜯은 거, 이거랑, 이 제로의 증명사진과, <laughs> 저의, 예, 저의 예전에 찍었던 프로필 사진 이거랑, 예, 아, 정말, 아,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음, 오늘, 그래서 아무튼, 꼭 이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 라방 켰어요. 음. 선물 늦게 확인해서 미안하고, 미안, 미안해요. <laughs> 어. 클레이 케이크, 예, 받았어요. 클레이 케이크 지금 뒤에 있어요. 잠깐만요.
이거. 아, 여기구나. <laughs> 어, 잠깐 이걸 뜯어야겠다. 잠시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언박싱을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아이고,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서 어쩔 줄 모르겠어. 잠시만요. 자, 이거 뜯었어요. 뜯었어요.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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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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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진짜 케이크 아니에요. 클레이 케이크예요. 그리고 이거 제가 프로필 촬영 때 입고, 아, 입었던 첫 정장. 핑크 정장이었어요. 아무튼 이, 어, 여기 진저. 진저인가? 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 털이 회색인 걸 보니까 제로 같거든요? 제로인가 진저인가? 옆엔 진저인가 제로인가? 그래서 어우, 라방을 아니 안 킬 수가 있어야지. 너무 고마워서 이거 늦게 확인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여러분 뭘까요? 제로일까요? 진저일까요? 아, 진저예요? 아, 진저예요, 여러분. 진저 안녕? 이야, 이야, 이렇게, 예, 이렇게 언박싱도 마치고 저는 어, <laughs> 아무튼 너무 고맙습니다. 이 말을 하려고 라방을 켰습니다. 진짜 잘 지내고 있지요? 어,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화장을 지우고 제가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이제 밥을 먹고 도롱이 모드를 하러 돌아가겠습니다. 선물들과 편지와 정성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저도 훌륭한 가수가 될게요. <laughs> 갈 준비하는 거 아니지? 라고 하셨는데, <laughs> 아, 저, 아, 어, 다음 라방 때 봬요. <laughs> 저도 멋있는 가수 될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 부끄럽지 않은 그런 가수가 되겠습니다. 네, 도롱이 모드. 이거 이불, 이게 이불이면은 잘 때, 요새 제가 추위를 너무 잘 타가지고 이불 이렇게 뒤집어써 이러고 자야 돼요. 이러고 자는 걸 도롱이 모드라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토요일 밤인데 어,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네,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편지 너무 고마워요. Bye. Bye. 에이에스엠알. Bye. 고마워요. 응아, 응아. <laughs> 미안해요, 여러분. 다 저기 답변을 해주질 못해서. 아, 오늘 촬영해가지고 풀메 상태입니다. 화장 지우기 아깝긴 한데 그래도 지워야겠죠? 아무튼 여러분 갈게요. 답변 다 못해줘서 미안하고 이따 잘 자요. Good night. 바바. 비읍비읍 바바.